HDC현대EP고요. 매수가는 6,100원, 비중은 15%라고 하십니다. 오랫동안 보유하셨다라고 하시는데 일단 평단 자체가 지난 1년 동안 이 평단가까지 와본 적이 없는 현재 기업이거든요. 이런 종목은 저희가 어떻게 대응을 해드려야 될까요?
네. 사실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은 맞는데 시장에 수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저 PBR 관련주로 부각되는지를 2월 말까지 관심 있게 보시고 시청자님 평단가까지 온다면 오랜 시간 동안의 기다림을 그래도 이제 손실이 아닌 본전권에 좀 청산을 목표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뭐 재무적인 부분들 보고 차트 분석 빠르게 진행을 해보면은 회사의 실적이 견고합니다. 자, 20년도부터 매출액이 증가해서 22년도 매출액 조를 찍었는데 시가총액은 자, 1,500억 정도밖에 되지가 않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 PBR 관련주로 부각은 될 수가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도 과거에 7,700원까지 거의 200% 넘게 3배 정도의 상승을 기록했었던 이력이 있는데 지금은 시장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 7,760원에서 반토막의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자, 거래량 없이 시장에서 특별한 이슈와 뭔가 모멘텀이 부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격 조정과 지루한 기간 조정을 거쳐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종목에 큰 시세 분출이 있기 위해서는 과거의 저항대인 4,900원과 5,280원의 과거의 무슨 가격대입니까? 과거에 지지받았던 가격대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았던 이 추세 상단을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 가격을 돌파하는 모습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가격을 돌파한다면 저는 직전의 저항 가격인 6,000원에서 6,600원까지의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만약에 5,200원 여기서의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한 번 더 무슨 시세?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를 반복하는 이 박스권 안에서의 등락을 좀 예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2월 말 3월 초까지 저 PBR 관련된 이슈로 5,200원을 돌파하는지를 먼저 체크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 PBR과 관련해서 한번 가격 상승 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